동행복권 파워볼이 다시 돌아왔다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후로 동행복권 파워볼이 정책 변경으로 인해 모든 토토 사이트에서 발매가 중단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파워볼 인기는 한풀 꺾이게 되며 사설 사이트를 이용하는 소수 고객들 배제하곤 파워볼 게임을 떠나가거나 슬롯, 바카라 등 다른 게임으로 넘어간 고객님들 엄청 많습니다. 그만큼 동행복권 파워볼의 신뢰도가 높았고 나라에서 하는 국영사업이었던 만큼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었죠. 동행복권 파워볼이 폐지됐지만 물론 아직도 파워볼 게임을 운영하는 사설 사이트는 엄청 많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꺼려하거나 다른 게임으로 넘어간 이유는 조작과 먹튀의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설 사이트 내 자체 에이피아이를 사용해 안전한 결과값을 내고 있다고 안내하는 곳이 많지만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 백 퍼센트 검증할 길이 없고 조작했다 하더라도 알 길이 없으니 신뢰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동행복권 파워볼과 국가 빼고는 모든 시스템이 동일한 파워볼이 등장합니다. 그건 바로 라오스 파워볼인 해피볼입니다. 해피볼은 라오스 국가에서 국영사업으로 진행하는 라오스 복권에서 하는 서비스입니다. 동행복권과 똑같은 형태이죠. 심지어 해피볼 게임 룰은 동행복권 파워볼과 똑같습니다. 즉, 라오스 국가에서 하는 게임일 뿐 국영사업인 것도 게임들마저 동일한 게임이 나온 것입니다. 라오스 복권은 라오스 국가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국가가 개인을 상대로 조작할 수도 없고 국내의 모든 사이트들이 이제 라오스 복권에서 운영하는 해피오사오 사이트에서 결과값만 받아오기 때문에 조작당할 일 절대 없다는 거. 국내 모든 사이트가 다 동일하게 결과값을 받을 예정이기에 고객님이 이용하는 사이트 결과값이 다르다면 바로 비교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구글을 통해 라오스 국영 사이트인 해피 오사오 닷 컴에 직접 접속하시면 오 분마다 투명하게 결과가 공개되고 있으니 본인이 직접 확인도 가능합니다. 먹튀 조작 사설 사이트에서 그만 졸업하고 안전하고 클린한 해피볼에서 동행복권 파워볼의 명성을 이어나가 봅시다.